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자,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다 외워오세요. 자, 오늘 제목은 전사님 먼저 읽어줄게요. 방주가 필요 없는 사람. 방주를 진짜 아는 사람. 자, 다시 따라해보세요. 방주가 필요 없는 사람. 방주를 진짜 아는 사람. 지난주 제목 아는 사람. 예든이. 재앙 막는.
재앙 막는.
자, 친구가 말할 땐 잘 들어주는 거라고 했어요. 재앙 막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오, 맞았어요. 재앙 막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자, 지난주 제목이 재앙 막는. 얘들아, 세상 사람들은 홍수가 온다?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노아 시대 때 여러분, 홍수가 온대요. 무슨 소리야? 해가 이렇게나 쨍쨍한데 무슨 비 한 방울 안 떨어지는 거야. 무슨 홍수가 와. 이건 뭐예요? 눈에 보이는 것대로 해 떠 있잖아. 해가 쨍쨍하잖아. 눈에는 비 한 방울 안 떨어지는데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 말씀보다 내 눈앞에 보이는 걸 더 믿었던 그게 세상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비가 많이 온다고? 그래, 해가 쨍쨍하다가도 비가 내릴 수 있지. 비가 많이 오면 우산 쓰면 되잖아. 이게 세상 사람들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비를 내리셔서 홍수가 날 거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그래? 비 많이 와도 괜찮아. 난 우산 있어. 이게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또 아니 아니 그냥 비가 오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큰 건물들, 산까지도 다 잠기게 홍수가 난다고 했어. 홍수가 막 온다고? 엄청나게 많이 온다고? 그럼 나도 배를 만들면 되잖아. 노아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이게 인간의 방법, 인간의 생각, 인간의 해결이에요. 자, 그러나 홍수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하신 심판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재앙이 되었어요. 재앙이 뭐냐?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가야 하는데 그게 방주를 만들라는 거였어요. 얼마나 큰 차이가 났냐면, 얘들아, 방주는 있잖아.
방주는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산이, 산이 이만하잖아. 방주는 이만했어.
아니, 너무 크지 안 보이잖아.
너무, 너무 커서 안 보여? 너무 커서 잘 보이죠? 우리가 들어가면 얼마나 지는 줄 알아? 요만해. 이렇게 큰 방주를 만들라고 하신 거야. 봐봐, 근데 사람들이 만드는 배는 얼마네? 이거에 비하면
이정이요.
요만해. 이게 뭐예요? 사람의 방법이야. 야, 비가 온다고, 비가 온다고 했으면 우산은 또 얼마네?
이정이요.
우산 요만해. 이거보다 더 작아. 배가 이만하니까. 어? 얘들아, 봐봐. 사람의 방법은 이런 거야. 자, 산이 다 잠길 정도로 홍수가 난다고 했는데 이런 배로 살 수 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미, 이미 잠기고도 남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게 사, 세상의 방법이고 사람의 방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방법은 뭐예요? 이 방주예요. 하나님은 완전하고 절대 홍수에 잠기지 않을 완전한 하나님의 방법을 주신 거예요. 들어주세요. 방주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봐봐, 이 인간의 방법과 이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이렇게 크기로도 어, 어, 어때 보여? 엄청난 차이가 있지.
방주가 훨씬 더 커요.
그치? 엄청난 차이가 있지. 하나님의 방법은 이런 거야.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나의 모든 인생을 만들어가고 계시는구나 하는 사람은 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방법은 방주였어요. 근데 방주로 들어가라 하시면 방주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방법이에요. 방주로 들어가라 하셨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요, 아니요. 비 한 방울 안 내리는데 나 우산도 있고요. 나 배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건 하나님 사람의 방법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전사님이 방주에는 몇 가지 언약이 있다고 했죠?
두 가지.
두 가지 언약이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그리스도.
그리스도 언약. 하나님의 방법인 방주로 들어가라 하는 말씀은 그리스도 언약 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였어요.
세계복음.
두 번째 언약은 세계복음화 언약. 어? 저, 전사님 또 질문할게. 세계복음화 언약이 뭔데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오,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다시 한번 도전! 세계복음화 언약은 그리스도 언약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거 맞았어요. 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네. 세계복음화 언약이 뭐라고요? 그리스도를 전 세계에 전달하는 거. 하나님은 이 언약을 주시면서 방주 속으로 들어가라, 이 말은 우리에게 지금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언약 속으로 들어가라 라는 말이었어요. 어? 방주가 하나님의 방법이라면서요. 어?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속으로 들어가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네요. 그럼 우리는 비가 와요. 어? 홍수가 난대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들아, 집으로 도망쳐! 이게 방법인가요? 우산 써! 이게 방법인가요? 나가서 배 만들자! 이게 방법인가요? 아니에요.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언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우리는 이게 우리의 방법인데 사단이 자꾸 어떻게 속이는 줄 알아? 야, 우산 써. 우산이 방법이야. 우산이 답이지. 비 온다 그랬잖아. 우산 써야지. 바보같이 방주 만들고 있는 게 맞아? 그리스도 세계복음화가 비를 막아주진 않잖아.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야, 가서 배 만들어. 지금 그러고 있을 때야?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뭐하게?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언약 속으로 못 들어가게. 어, 못 들어가게. 이게 답이 아닌 걸로 자꾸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야, 우산이 답이야. 배 만드는 게 답이야. 네가 생각하는 그게 답이야. 하나님 주신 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계속 속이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어떤 기도하자고 했죠? 사단에게 명령하자고 했죠? 어? 사단에게 명령하자고 했죠? 어떤 기도하자고 했죠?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해봅시다. 시작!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사단 네 머리 꽝꽝 깨졌다. 하나님이 내 맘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한 번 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사단 네 머리 꽝꽝 깨졌다. 하나님이 내 맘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한다고 했어요. 사단이 속일 때마다. 자, 우산도 배 만드는 것도 내 생각 속에 들어오는 것 방법이 아니라고 했어요. 자, 홍수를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방법 속으로, 하나님의 방법인 어떤 언약? 그리스도.
언약.
하나 더? 하나 더? 세계복음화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기도합시다. 기도손. 눈 감고 기도손. 눈 감고 눈 감으세요. 장난하지 말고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 세계복음화가 완전한 하나님의 해답으로, 하나님 주시는 우리의 방법으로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언약 속으로 들어가 그 언약을 붙잡고 사단에게 속지 않고 승리하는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